조현우 강화각성 달고 포로 6진 달면 225 된다고? 아, 포로 6진 찍으면 224라고. 그러면 포로를 6진 찍지 말고 내가 그럴 줄 알고 카드를 하나 준비해왔지. 영미터의 함정카드 타글리아 팔코 팔진을 소환하겠다. 자, 우리 시청자분께서 타글리아 팔코 팔진을 팔아주셨거든요. 이거를 넣어보겠습니다. 이거를 넣으면 얼마나 오버롤이 될지 우리의 타글리아 팔코 한번 넣어볼게요. 아! 잠깐만, 스킬 부스트가 너무 깎여가지고요. 잠시만요. 문의 아이 꺼내주고. 이러면 225 되는데? 저거 나오면 225 같은데? 여기 팔진 공장이라고? <laughs> 서버에 있는 팔진 흡성대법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옮겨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로야, 그동안 고생 많았고 나중에 웃으면서 다시 보자. 자, 전수해가지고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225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무려 오버롤 225까지 달성을 했고요. 미쳤다. 잠깐만, 혹시 문의아이 넣으면은 오버롤 더 오르니? 아, 안 오르네. 아, 나가라. 문의아이 더 나가라. 타글리아 파코는 못 알아줄까? 어우, 스탯 나쁘지 않네. 가속 363에 마크 375, 그 다음에 힘이 337이고요. 근데 얘가 단점이 키가 작거든요? 아, 일단 이거 강뚝을 빼야 돼요. 이거 강뚝이 제가 저 페드로 포로가 강뚝 달려있나 그렇거든요? 어, 안 달려있네. 안 달려있는데도 자꾸 이거 코너킥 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자꾸 먹혔는데 저거를 좀 빼야겠다. 자, 제가 일부러 우리 조현우님의 성능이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제가 일부러 가장 혹독한 조건을 조현우님에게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뭐냐? 무려 F챔피언스 승급전을 만들어 왔거든요. <laughs> 이 혹독한 승급전에서 좋은 폼을 보여주실 수 있을지, 아니면 역시나 십진이어도 승급전에서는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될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조현우님 부담감 max. 자, 독일 단일 모십니다. 저격큐 독일 단일이신 분들, 네, 모십니다. 제가 일부러 저기에 딱 맞춰왔어요. 방송 키기 전에 딱 이렇게 해놓고 왔어요. 예. 이겼을 때 만약에 내가 승급될 것 같잖아. 저는 이제 점수 계산이 어느 정도 되니까 승급될 것 같잖아요. 저 이길라 그랬습니다. <laughs> 일단 미페나 좀 보고 갈까? 아, 페이스온을 좀 보고 갈까? 오, 뭐야? 전보다 좀 페이스온이 좀 깔끔해진 것 같은데? 전에는 뭔가 좀 약간 찰흙으로 만들어 놓은 느낌이었는데 페이스온 업데이트가 좀 됐나 보다. 머리도, 오, 야, 이거 머리도 해놨네. 원래 여러분 그거 아세요? 조현우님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요, 머리 빨간색이었다? 빨간 머리였는데 페이스온에 페이스온 업데이트를 거쳐가지고 지금은 진짜 똑같이 만들어 놨네. 가보겠습니다. 승급전. 누군진 모르지만 조현우 십진을 보고 일부러 막혀주지 않을까? 아, 야, 잠깐만. 오리 주려고 한 건데. 야, 괜찮아. 열어줘도 돼. 나는 조현우 십진이 있어. 어, 열어줘. 오, 뭐야. 이야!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laughs> 엇바 시작한다. 야, 괜찮아. 열어줘도 돼. 조현우 선생님이 막아주실 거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에이, 반응도 못하는 거는 내 계산에 없었는데? 반응도 못하는 거는 내 계산에 없었는데. 요렌테가 사귄 건가? 요렌테가 말도 안 되는 슈팅을 한 거야. 어? 막아줘! 그렇지! 어? 오, yes. 야, 잘 막으시네. 아까가 좀 이상한 거야. 조현우 선생님도 우리 팀 처음이시잖아. 그냥 이제 몸풀기 시간이 좀 필요하시기 때문에. 조현우도 드리블 해주나요? 얘들아, 형 일단 승격 좀 하고 이상한 짓 하면 안 될까? 야, 가자! 승격하러! 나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잘 막으시는 것 같은데? 조현우님이 킥킹해서 연계로 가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조현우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아니, 조현우님 저희 뭐야, 제정신 아니신 줄 알았네. 상대한테 패스를 기깔나게 해버리시네. 아! 오우, 야, 살렸다. 들어갔다. 야! 자, 이렇게 해서 승격까지 조현우님이 있었기 때문에 승격을 했고요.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뭐야? <laughs> 자, 이제 저는 목표치를 달성했습니다. 다 필요 없어. 다 나와. <laughs> 다 나와. 오늘의 목표 조현우님으로 공격 포인트 1개 달성하기. 자, 갑니다. 조현우님으로 싹 다 바꿨고요. New meta 테스트 가야지. 항상 이 영미터가 키퍼를 사면 파워슛 실험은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자, 야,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야, 다 비켜, 다 비켜. 야, 야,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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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씨. 괜찮아, 괜찮아. 야, 수비 막해. 어차피 조현우님이 기다리고 있어. 조현우님 출동! 출동! <laughs> 막았다리. <laughs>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오, 조현우 10진이 오네? 이거 빨리 플레이해야 되나? 아마 당황하셨을 거예요. 그렇지. 주고 가자! <laughs> 잠깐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우리 대화로 풀어요. 오, 뭐야? 방금 조현우님 봤어? 마지막에 태클하고 가는 거? <laughs> 오! 저거 방금 거는 진짜 잘 막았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면은 나는 만족스러운데? 죄송한데 저 파워슛 한 번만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조현우로 결승골 하는 거야. 우와! 야, 왜 이렇게 잘 막냐? 아니, 이거 적태 안 달았는데도 잘하는데요? <laughs> 잘 막기는 진짜 잘 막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먹히는 거는 누구를 데려와도 어차피 먹히는 거잖아요. 이번 판은 차력쇼 맞다, 차력쇼. 자, 다시 실험 가겠습니다. 저도 됩니다. 점수 드시고 싶으신 분들 지금 빠르게 저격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laughs> 점수 오마카세요.
아씨. 아, 코너킥 만들기가 빡세네. 오, 야, 얘들아 왔어. 왔어. 일부러 막혀. 그렇지. 진설 아닙니다. 이거 무료 랭크입니다. <laughs> 아, 네, 저는 랭크에서 이런 짓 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자꾸 step over가 씹혀. 어? 나 왜 step over 개인기가, 아, 잠깐만. 아, 네. 아, step over가 개인기 2성부터지. 아, 왜 자꾸 팀 개인기가 씹히나 했다. 아, 나 이제 깨달았어. 아, 맞네. 이러고 여기서 이렇게 차고 막혀. 아, 근데 안 되는데. 이게 있잖아요. 제가 키퍼 가지고 야라라는 거. 지고 있을 때 하면은 그냥 귀엽거든요. 상대방 분들도. 이기고 있는데 저러면은 진짜 능욕하는 기분 들어가지고 개 기분 잡치거든요. 아, 내가 못하겠는데 지금 이 피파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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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근데 너무 너무 열지 마. 그러면은 오, 이걸 막아? 아니, 너무 잘 막지. 아니, 잠깐만요. <laughs> 선생님, 저 먹히고 싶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렇죠? 자. 그렇지! 마음이 편안해졌어. <laughs> 오, 왔다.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막히는 각이거든요, 이거.
파워슛 다 새로 알게 됐네요. 유머 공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모리야, 넣지 마! <laughs> 아니, 막히라고. 막혀야 뭘 파워슛을 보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여. 아, 우리 공격수들 존나 맘에 안 드네. <laughs> 막혀. 아니, 그렇게 막히지 말고. 막혀! 막혀! 공을 내보내! 아. 나의 빈 마음을 달래줄 백숙이 와라. 너로라도 해야겠다. 저는 파워슛을 실패한 이후부터 약간의 의욕이 상실했습니다, 지금 현재. 아, 빠르시긴 진짜 빠르거든요. <laughs> 빠르시긴 진짜 빨라. 못 따라와. 우와!
어디슈츠님 슈퍼챗
야, 될라 그런다? 야, 잠깐만. 나 의욕이 갑자기 생겼어. 나 지금 약간 의욕이 생겼어. 아니, 될라 그랬어, 방금. 약간 각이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감차로 넣어야겠다, 만약에 넣을 거면. 아니, 뭐 하세요, 형, 잠시만요. 현우 형! 현우 형, 퀵선샷! 아, 오늘의 교훈. 키퍼가 아무리 십진이어도 허튼 짓 하지 말자. 와! 야, 될 것 같아. 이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희망 고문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걸. 근데 될 것 같은 걸 어떻게 얘들아? 아, 진짜 돈나룸마 이씨. 아! 돈나 새끼. 돈나 이 새끼. 일단 멀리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멀리서는 안 되는 것 같고 아예 가능성 0%고 이 정도?
아, 힘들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네. 여러분, 제가 역사를 썼습니다. 10진 키퍼로 파워슛을 최초로 성공한 남자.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올까? 내가 봤을 때 안 나와. <laughs> 최초 타이틀을 좋아하시네. 어쩔 수 없어. 유튜버의 숙명이야. 아, 이렇게 해서 조현우 10진을 좀 써봤고요. 오버롤 215. 예, 최초 215. 카톡에 슈팅 개수 뭐라고? 와, 조현우를 15개나 찬 거야?